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오늘은 PPT 문서에서 동영상을 실행하는 방법을 한번 문의해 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PPT 문서에서 동영상을 삽입하는 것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윈도우 모드로 들어가서 제가 기존에 있는 그 파일을 불러왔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유로와 같이 얘를 이제 삽입하는 과정을 한번 보겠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삽입 버튼을 누르셔서 비디오를 선택을 하셔서 원하시는 동영상 클립을 삽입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들어왔으면 이거를 연결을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진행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갖다 놓은 상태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슬라이드 쇼를 하게 되면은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얘를 실행을 하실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부분 이제 빠져나와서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하는데 이 부분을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일단 제가 저장하고 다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카라펜에서 PPT 문서를 불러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문서에서 제가 여기에 있으니까 열기 그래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서가 불러오게 되면은 이 상태에서는 내가 이거를 실행을 하려고 하는데 실행이 안 되고 그냥 판서를 하는 부분으로만 해당이 돼요. 자, 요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은 이제 클릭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하시려면은 자, 우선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에 보시게 되면 제스처 설정이 있어요. 제스처 설정에 EMR이라고 하는 요 이제 탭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EMR long click 사용을 이렇게 선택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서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 EMR long click이라고 하는 부분은요, 요 상태에서 계속 누르고 있게 되면 이와 같이 이제 실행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누르게 되면은 마치 윈도우 모드처럼 실행이 되는 부분들인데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이 부분이 실행이 돼야 되는데, 나왔죠.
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합니다.
오늘 경성고등학교 선진형 교과교실에 대한 부분을 제안드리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제 해제를 하려고 하면은 벌써 이제 해제가 됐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불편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으로 해서는 PPT모드에서, PPT 문서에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는 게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 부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 기능을 하시려면은 일단 이제 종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이제 나오시고 윈도우 모드에 들어가서 더블 클릭을 해서 다시 이 문서로 들어올 거예요. 자, 얘를 선택을 하고 나서 보시게 되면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실행 버튼이 있어요. 얘를 실행을 이렇게 선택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애니메이션 효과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하시고 다시 이번에 PPT 문서를 다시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열고, 자, 그러면 아까하고는 다르게 얘가 어떻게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얘하고 아까하고는 다르게 러닝맨이 나오고 있어요. 자, 얘를 누르게 되면은 우리가 애니메이션으로 바로 이제 동영상이 플레이 되도록 했었잖아요. 얘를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다시 한번. 자, 애니메이션 효과를 지금처럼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라시스템 박은경입니다. 오늘 경성고등학교 선진형 교과교실에 대한 부분을 제안드리게 돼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활용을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보다 편하게 PPT에서 동영상을 실행하는 부분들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라 시스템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